요거, 요거 뭔지 아시죠? 매직. 요거 좀 굵은 겁니다. 요거. <clears throat> 자, 요거랑 비교해 보면 거의 비슷해요. <laughs> 이 굵기가. 안녕하세요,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. 자, 저는 지금 마늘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. 아, 올해는 삼월 달에 그 마늘 한참 추비할 때 요때 빼고는 비가 적절하게 잘 와줘 가지고 따로 관수할 필요는 없었습니다. 또 어쨌든 지금 시기적으로 봤을 때 사월이 지나고 이제 오월에 접어들었죠. 지금은 마늘 그 인편이 이제 굵어지는 요 시기입니다. 요 시기에 중요한 것은 수분. 근데 비가 잘 와주기 때문에 수분은 따로 필요하진 않고, 자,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제 마늘 한번 상태 좀 보고 말씀드릴게요.
구독과 좋아요.
자, 저의 마늘밭입니다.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마늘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이거 보면은 야, 마늘이 기가 막힙니다. 어이씨, 아, 비 때문에 참. 아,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. 자, 아, 튼실하죠? 예? 자, 보시면 아, 마늘이 아주 좋습니다. 굵기도 <clears throat> 자, 제가 뭐랑 비교를 할까 해가지고 그냥 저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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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아시죠? 매직. 요거 좀 굵은 겁니다. 요거. <clears throat> 자, 요거랑 비교해 보면 거의 비슷해요. <laughs> 이 굵기가. <laughs> 예? 요건 조금 가느네. 근데 옆에 자, 굵기가 거의 비슷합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보면은 마늘이 너무 잘 자라가지고 빽빽하게 차 있고, 아, 지금 요거는 이게 뭐야? 아, 봄동인데 잘못 심어가지고 어, 요거는 그냥 꽃밭입니다. 꽃밭. 어쨌든 마늘이 지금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보면은 지금 저는 지금 요 골에 있어 가지고 높이가 마늘이 더 높아 보이는 건데, 만약에 요 두둑 위에 올라서게 된다면 요게 지금 허리춤, 지금 고랑에 섰을 때는 거의, 예, 그 명치, 명치 높이까지 지금 마늘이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마늘 잘 되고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아, 튼실하죠? 자, 아직은 마늘쫑이 아직은 보이진 않는 상황이고 아마도 한 일주일 내로 마늘쫑은 올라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이 수분은 해결됐다 이거고, 그리고 마늘쫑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마늘쫑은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마늘쫑은 마늘쫑 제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은 꼭 방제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홍산마늘은 특히나 이 녹병에 좀 취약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작년 그리고 재작년에 녹병을 실제로 봤습니다.
이게 마늘 녹병입니다. 꼭 쇠도 아닌 것이 녹이 쓴 것 같죠? 이런 식으로 병이 옵니다.
그래서 그 병이 보이고 나서 방제를 해줬는데, 병이 시작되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녹병 같은 경우에는 꼭 비가 온 이후에 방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거기에 잎마름병도 있습니다. 어쨌든 저는 요 비가 그치고 난 다음에는 이 마늘 녹병 그리고 잎마름병 요 두 가지 병에 대해서 바로 방제를 해 줄 겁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, 자, 크고 튼실하고 좋은 마늘을 올해 수확을 하시고자 한다면 일단 수분은 해결됐고, 그 다음에 그 병 방제, 녹병과 잎마름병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, 마늘쫑 제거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들 올해 마늘 끝까지 잘 하셔가지고 예, 튼실하고 좋은 마늘 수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구독과 안 돼요!